쓸데 없이 인터넷 뒤적 거리다 옆집에서 나오고 해야 할것을 하게 된다. 간섭받기 싫은 생각에 분노가 들게만들고 이런 상태에서 어머니가 불러서 가면 어머니조종해서 싫은짓 하게 만든뒤 어머니에게 폭력적인 행동하게 유도하니 이런 옆집 세력 처주소서. 사정없이 처주소서. 사정없이 처주소서. 쓸데 없이 인터넷 뒤적 거리다 옆집에서 나오고 해야 할것을 하게 된다. 간섭받기 싫은 생각에 분노가 들게만들고 이런 상태에서 어머니가 불러서 가면 어머니조종해서 싫은짓 하게 만든뒤 어머니에게 폭력적인 행동하게 유도하니 이런 옆집 세력 처주소서. 사정없이 처주소서. 사정없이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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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